요 며칠 여름답지 않게 온도가 많이 낮았었죠. 이제 다시 초여름 날씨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우리나라 월드컵 첫 예선전이 열리는 월요일은 한낮엔 여름답게 덥겠는데요. 경기가 열리는 저녁부터는 선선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가급적 오후 시간대엔 야외 활동을 피하셔서 피부도 보호하시고 건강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먼저 물때 정보입니다. 월요일은 음력 오월 오일로 우리나라 명절 중 하나인 단오입니다. 대조기를 막 지났는데요. 여전히 조차는 크고 물살의 세기는 강하겠습니다. 다음은 고조 정보입니다. 서해안 인천은 공팔 시 공오 분 구백오 센티미터까지 물이 차오르고요. 남해안 목포는 공오 시 사십이 분 사백구십구 센티미터의 가장 높은 고조를 보이겠습니다. 공구 시 기준 파고와 수온 정보 알아봅니다. 물결은 제주도가 일 점 사 미터, 남해안이 일 점 삼 미터, 나머지 해역이 영 점 칠 미터 이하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수온은 작년과 비교했을 때 비슷하거나 높겠는데요. 그중 제주가 전년 대비 삼 도가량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조류 정보입니다. 면도수도의 최강 유속 시각은 공일 시 사십팔 분 삼 점 오 노트가 예상되고요. 유향은 북북서입니다. 이어서 평택 당진항의 항만 해양지수입니다. 관심 단계를 보이고 있어 무리 없이 하역 가능하겠습니다. 다음은 항행통보 정보입니다. 남해안 삼천포항 부근에서 유월 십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수로 측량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항해 및 조업하시는 선박은 조사 선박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간 해수면 전망입니다. 유월 셋째 주는 전 해역에서 해수면이 전년 대비 육 점 오 센티미터 하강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전년 대비 모든 해역이 오 센티미터 이상 비교적 큰 폭의 하강을 보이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